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신경과 김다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이상운동 질환의 진료를 지금 보고 있고, 오늘은 이 자리를 빌어서 어지럼증을 여러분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네, 어지럼증은 이제 앞서 말씀해 주셨던 두통처럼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 이상이 겪고 있을 정도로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어지럼증의 증상이라고 하면 이제 보통 말씀을 해주시는 빙빙 도는 느낌이 많이 들고, 특정 동작을 취할 때 핑 도는 느낌을 설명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아득해지거나 기절할 것 같은 느낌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몸이 붕 떠있는 느낌도 어지럽다고 많이 표현을 하시고, 움직이는 동안에 중심이 잡히지 않거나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린다 라고 할 때도 어지럽다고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각각 많이들 다른 원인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어, 힘듭니다. 그래서 어지럼증은 일상생활에 지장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럼 어지럼증은 왜 생길까요? 이제 몸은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정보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 정보를 얻고, 그다음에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고유 감각이라고 하는 몸 감각 정보를 받기도 하고, 전정 정보라고 하는 그 몸의 중심을 유지하는 증상, 어, 정보를 얻어서 뇌에서 취합을 합니다. 그래서 뇌에서 이렇게 소뇌 및 전정신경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런 감각 정보를 통합하고 분석을 해서 자세 유지 기능을 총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지럼증이 발생할 때에는 이 눈 그리고 발바닥, 전정에서 오는 이런 신경 정보의 전달이 잘 안 돼서, 어, 이상이 생기거나, 반대로 뇌에서 이 정보들이 잘 전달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 전정신경핵이나 소뇌가 이상이 있어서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지럼증에는 종류를 나눠보자면 이렇게 생리적인 어지러움증 그리고 병적인 어지러움증 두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생리적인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높은 데 올라가셔서 무섭고 어지럽다, 당연하고요. 멀미 나서 어지럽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놀이기구를 타고 어지러운 걸 느끼시는 것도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병적 어지러움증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회전성인 어지러움증, 주변이 막 뱅글뱅글뱅글 돌고 있다거나 비회전성인데 막 아, 아찔하고 쓰러지게 되는 그런 어지러움증을 겪으시는 경우에는 어떤 원인인지에 대해서 좀 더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회전성 어지러움증인 경우가 저희 신경과에서 많이 다루는 어지러움증들이고, 중추성 그리고 말초성 원인이 있습니다. 중추라고 하는 거는 좀 더 몸의 가운데 중요한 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무섭게는 조금 뇌졸중이나 뇌종양도 이러한 증상에 관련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보시면 이런 생리적인 어지러움증 그리고 병적인 어지러움증은 아까 말씀드린 이런 뇌졸중, 이 소뇌라고 하는 곳에 이 하얗게 변한 부분이 뇌경색이 왔던 중추성 어지러움증 환자분의 것이고, 그리고 말초성이라고 하는 거는 귀 안에 들어있는 전정기관에서 생기는 이석증 등을 이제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지럼증에 관련돼서는 또 오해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셨을 때 많이 얘기를 주시는 것처럼 어지럼증이 빈혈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많이 물어보시는데, 어, 사실 이제 이런 시대에 영양 부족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빈혈, 영양 부족보다는 다른 원인이 있는지를 보시는 게 좋겠고, 소화기 증상, 그러니까 막 체해서 어지럽습니다라고 많이 말씀을 주시는데, 미식거림 그리고 구토 이런 것들은 어지럼증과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이거는 원인이 아니라 동반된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어지럼증은 치료가 안 되니까 그냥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때도 있으신데, 이제 원인이 진단이 되시면 그 증상을 저희가 조절해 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어지럼증을 보실 수 있는 신경과 의사가 있는 병원에 오셔서 진료를 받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추성 어지럼증을 보시면, 어, 뇌 경색이나 뇌출혈이 제일 대표적인데요. 경색은 뇌가, 어, 피가 모, 그 혈관이 막혀서 이제 피가 공급이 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문제고, 뇌출혈은 뇌혈관이 터져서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발생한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어지러움이 생기고 자세 불안증이 생기는 경우에 많이 병원에 오시고, 이 위험 인자로는 앞서 여러 가지 질환에 문제가 됐었던 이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그리고 흡연, 그리고 심장질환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에 더 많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뇌신경 증상이라고 해서 어지러운 것 외에도 말씀이 어눌하다던가 한쪽 팔다리 힘이 없다던가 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어, 빠르게 내 응급실로 내원해 주셔야 되는 그런 어지러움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장 치료받지 않으면 굉장히 심각한 결-, 결과와 그리고 후유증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음, 병원에 빨리 빨리 와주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 신경과 학회에서는 이렇게 이웃 손발 시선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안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팔다리에 마비나 감각 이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얼굴 마비랑 발음이 나빠지는 경우, 그다음에 복시처럼 물체가 갑자기 두 개로 보이는 증상이 생기다거나 심한 자세 불안이 있는 경우에는 병원에 꼭 오셔야 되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말초성 어지러움증은 이제 많이 들어보셨다시피 이석증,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 등이 있는데 주로 이석증과 전정신경염이 좀 흔하게 발생을 합니다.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 귀에 있는 돌인 이석이 떨어져 나와서 내이의 세반고리관이라고 하는 데에서 돌아다녀서 어지러움이 유발이 되는데, 대표적인 회전성 어지러움이 발생을 하고요. 고개를 돌리거나 돌아 눕거나 하실 때 어지러움이 생기고 가만히 계시면 금방 없어지는 어지러움입니다. 그래서, 어, 이석 정복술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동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특정 자세로 막 눕혔더니, 어, 이석증 환자의 경우에는 눈을 봤을 때 이렇게 뱅글뱅글 눈이 평평평 뛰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걸 저희는 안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관찰이 되는 경우에는 이제 이어서, 어, 이렇게 교정을 하는 과정을 겨-, 거치기도 하고, 이거를 바로 이석 정복술이라고 합니다. 어느 부분에 문제가 생겼냐에 따라서 저희가 해야 되는 이석 정복술이 좀 다르기 때문에 꼭 병원에 와서 저희한테 어지러운 상황을 보여주셔야, 어, 좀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어지럽고 토하고 하는 증상이 있기 때문에 그 증상들을 조절하는 약물 사용도 중요하게, 어, 작용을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전정신경염 같은 경우에는 이 평형기관인, 어, 전정이라는 곳에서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고, 그 신경에서도 염증이 생겼을 때 전정신경염이라고 합니다. 어, 가만히 있어도 뱅글뱅글 돌고요. 그 다음에 수일 정도 지속이 되다가 점차 회복이 되는 경과를 취합니다. 그래서 구역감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항구토제가 필요하겠고, 어지러움 때문에 많이 힘드시기 때문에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안정제 등을 사용을 해서 좀 도와드리고요. 이 나아지는 기간 동안, 어, 전정 재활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메니에르병은 이제 앞선 두 증상과는 다르게 조금 더 만성적입니다. 그래서 귀 속의 뇌 림프액 순환에 이상이 생기는 병이고, 갑자기 빙빙 도는 증상과 함께 귀 증상이 많이 오는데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리거나 이명이 삐 하고 들리거나 귀가 먹먹한 증상이 나타나게 되고, 이건 수시간 동안 지속이 되다가 호전이 되다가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 이 경우에는 이제 이뇨제나 증상 치료를 위한 약물 복용이, 어, 확실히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희와 진찰을 하시고 필요한 경우에 이비인후과적인 처치 등을 같이 받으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심한 경우에는 이비인후과에서 수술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밖에 저희가 흔히 만나는 또 다른 어지러움증은 심인성 어지러움증입니다. 한 삼 개월 이상 지속이 되는 만성 어지럼증의 가장 흔한 원인이고요. 어지럼증을 겪고 난 뒤에 그 트라우마 때문에 만성적으로 어지럼증을 느낀다 호소를 하시는 분도 많고, 불안이나 우울증, 공황장애 같은 정신질환의 한 증상 때문에도 어지러움을, 어, 잘 설명을 하지 못하시지만 아, 어지럽습니다 라고 많이 얘기를 주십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설명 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맑지가 않고 붕 떠 있는 것 같고 서 있거나 걸을 때 쓰러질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실제로 쓰러지시지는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보이곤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어지러운 분들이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여쭤봅니다. 언제 어떻게 반복되는지, 귀는 괜찮으신지, 균형이 괜찮으신지, 다른 앓고 계신 질환이나 드시는 약이 없는지를 여쭤보게 되고, 그 뒤에 신경학적 검사라고 해서 아까 보여주셨던 그런 귀나 눈이나 감각 문제가 있는지, 뇌가 문제가 있는지 평가를 해볼 수 있고요. 조금 더 특수 검사로 이제 청력이나 냉온수 교차 검사, 평형 기능 검사 등을 이제 시행을 하게 되고, 이걸 가지고 저희가 각각의 질환에 따른 어지럼증을 판단하고 그 예방과 치료를 제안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오시면 이렇게 자, 눈을 움직여보세요 하는 식으로 신경학적 검사, 걸어보세요 하는 신경학적 검사 등을 시행을 하고요. 어, 필요한 경우에는 영상 검사를 추가해서 시행을 하고, 그리고 비디오 안진 검사라고 아까 보여드린 눈을 찍어보는 그런 검사들, 그리고 평형 기능을 잘 유지하시는지를 확인하는 검사들도 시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을 결국 파악을 해야 저희가 치료를 해드릴 수가 있고, 이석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정복술, 메니에르 같은 경우에는 약물치료, 전정신경염도 단기간에 약물치료를 많이 하게 되고요. 중추성 원인인 뇌졸중 같은 경우에도 예방치료, 아스피린과 그다음에 혈압 조절, 그리고 위험인자들의 조절이 필요하겠고요. 편두통이나 심인성 어지럼증의 경우에도, 어, 저희가 적절한 약을 처방을 해드렸을 때, 어, 이 증상이 호전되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지럼증도 많이 예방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하냐면 과로 및 수면 부족을 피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감기나 중이염처럼 그 중심을 잡는 기관을 침범할 수 있는 어, 질환들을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주셔야 하고, 새로운 약물을 복용했을 때 약 때문에 생기는 어지러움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물 복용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 외에 중추성 어지러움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고혈압, 당뇨병 등 성인병의 검진을 철저히 받으시고 조절을 해주셔야 어지러움증이 줄어들 수 있겠고, 어, 백 번 말에 중요하지만, 아, 항상 체조 그리고 운동하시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장기적으로 이런 어지러움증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신경과에서 어지러움증을 많이 보고 있는데 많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적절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